뭐 단순히 성공만 얘기를 하고 싶진 않고요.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알려줬던 베스트 파트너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플랫폼 자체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잠재력에 대해서 넓게 봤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도 계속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드앤코를 운영하고 있는 김건웅이라고 하고요.
현재 마케팅하고 운영 대행을 총괄하고 있는 최인영 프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위드앤코는 CMOS라는 회사입니다.
현재 저희는 메이크업, 스킨케어 제품을 위주로 운영하고 있으며 지금 현재까지 18년도부터 쇼피와 함께 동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처음에 동남아 들어가서 저희도 많이 헤맸습니다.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못할 정도로 많이 헤맸는데 쇼피를 만나게 되면서 실제로 저희가 못 풀었었던 결제 시스템, 배송 문제 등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쇼피 통해서 해당 제품이 올라와 있으면 그거 클릭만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쇼피가 알아서 배송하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편리한 효율적인 구조 때문에 저는 쇼피를 알게 됐고,
앱 다운로드 수, 실제 가장 많은 소비자가 이용하고 있는 앱이라는 게 저희가 쇼피를 선택한 이유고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시장에 대한 확장성과 깊이 있는 면을 조금 더 인사이트 있게 보는 그 자체에 대해 사실 저희는 좀 더 편의성을 느꼈고, 이 플랫폼 자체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잠재력에 대해서 넓게 봤기 때문에 저희는 쇼피를 그 전부터 알고 있고 현재도 계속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쇼피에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단순히 이제 딜, 프로모션을 통해서만 매출이 발생을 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소비자들이 얼마만큼 평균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느냐. 20년 대비 전체 국가로만 따지면은 152% 정도 성장을 했고요. 베트남 같은 경우는 저희가 20년 대비로 말씀을 드리면 매출 성장률이 11,768%인데요. 사실 이게 말이 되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만큼 마켓의 파워가 있는 시장이었고요. 저희는 그거를 CMOS를 통해서 빠르게 캐치를 해서 시장을 진입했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4P라고 배워본 적 있을까요? 4P? 네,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그 중에 한 가지 역할을 쇼피가 대신해줍니다. 프로덕트 아니에요. 프로모션 아니에요. 프라이스 아닙니다. 네, place입니다. 결국에는 내가 판매할 수 있는 유통 채널을 이미 쇼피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프로덕트, 프라이스, 결국 프로모션. 결국에 상품 단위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해당 국가에 실제적으로 마켓 및 경쟁사의 제품이 어떻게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고 어떤 제품을 통해서 실제로 판매가 되는지 모니터링을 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프라이스, 결국에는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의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충분히 소비자를 설득할 수 있는 가격을 설정하는 부분이 분명히 필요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프로모션. 정말 중요한데요. 쇼피 내에는 프로모션 마케팅 툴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 안에 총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 첫 번째는 트래픽, 두 번째 engagement, 세 번째는 세일즈. 이 세 가지 쇼피의 마케팅 툴을 적절하게 활용하면은 결과는 다음날 보면 통장 잔고가 확 늘어날 겁니다.
쇼피 가장 크게 장점으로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타 플랫폼에 비해서 인사이트 기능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적으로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그 다음 행위나 기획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 뭐냐면요, 샵 내에서 데코레이션 기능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유저 인터페이스를 개발, 코딩이 아니라 내가 조금 더 원하고 선호하는 형태로 바꿀 수 있는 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어드밴티지 중에 하나입니다.
쇼피는 저한테는 베스트 파트너? 뭐 단순히 성공만 얘기를 하고 싶진 않고요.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알려줬던 베스트 파트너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마라톤을 뛰는 러너라면 앞단에서 페이스 메이커가 뛰어지는 방향대로 계속 나아가야 되거든요. 샵의 매출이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스테디하게 나아가기 위한 역할들을 쇼피의 어떤 매니저분들이 앞단에서 지속적으로 페이스 메이커 해주시기 때문에 쇼피와 지속적으로 함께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쇼피 잘 부탁드립니다.
잘 모르는 소비자가 있다라고 해서 해외 마켓에 너무 두려움을 갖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언어 장벽은 사실 이제 쇼피가 대부분 해결해주고 있거든요. 일단 시작부터 해보시고.
지금 당장 원하는 국가에 들어오셔서 가입부터 하세요. 그 다음부터는 쇼피의 가이드에 맞게끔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쇼피에서 뵙겠습니다.